사물이 갖고 있는 원래 기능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하지만 그 기능과 다르게 사용하려고 하는 시도들을 많이 해요. 안녕하세요, 박현정입니다. 저는 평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주로 추상적인 이미지를 화면 안에서 배치하면서 새로운 조합을 찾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 에어브러쉬를 쓰는데 에어브러쉬 작업의 특성이 분사를 하면 그 분사된 입자가 굉장히 무자비하게 화면에 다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 재료를 통제하려면 어, 미리 마스킹 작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최근 작업은 수채 물감을 좀 더 많이 쓰고 있어요. 물을 많이 사용한다면 이게 번지기 때문에 굉장히 우연적인 효과가 크거든요. 그런 우연성과 즉흥적인 것들을 좀 더 많이 담고 싶어서 수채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표면 질감상 아크릴 물감이 갖고 있는 광택, 그리고 과슈 물감이 갖고 있는 특유의 매트한 질감, 필요에 따라서 물감도 달리해서 사용하고 있고, 사실 붓으로 표현할 수 없는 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 이제 화장할 때 사용하는 도구들을 또 활용하기도 해요. 어, 사실 저는 뭔가 스토리가 있거나 서사가 있거나 레퍼런스 이미지가 있어서 그걸 재현하지 않고 그 물감이 만들어낸 우연적인 얼룩들, 그 특유의 즉흥적인 느낌, 우연적인 느낌이 강하게 있을 때 그것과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기하학적인 도형을 사용한다든지, 보통은 그림을 그린다 하면 다 만들어내는 것처럼 많이들 생각하는데, 저는 그림 그리는 과정에서 사실 그런 발견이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게 영감이라고 하면 뭔가 굉장히 진귀하고 레어한 걸 획득하는 것처럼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는 유한한 존재다라는 한계 같은 것들을 모두가 갖고 있잖아요. 뭐 저 또한 그런 한계를 가능하면 자주 인식하려고 하고, 내가 뭘 만들고 싶은지, 어떤 걸 만들고 싶은지에 집중하려고 해요. 그냥 하루하루를 가능하면 맑은 상태로서 살면서 그냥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려운데 <laughs> 사실 추상에 대해서 요즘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조금 새삼스럽게 고민을 하는데 어쩌면 미술사에서 써, 쓰여져 있지 않은 다른 의미 혹은 새로운 언어로 추상을 얘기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제가 제 작업을 항상 새롭게 보려고 하고 가능하면 정해둔 것 없이 있는 그대로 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다른 작가의 작품을 보거나 예술 작품에 준하는 창작물을 볼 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작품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바도 있겠지만 어쩌면 순진한 눈으로 아무런 정보 없이 이걸 대한다고 했을 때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런 태도를 가지고 보려고 하고, 그래서 관객분들도 뭘 알아서 보는 게 아니라 자세히 관찰했을 때 각자가 발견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사실 환경, 시각 환경이 영향을 주잖아요. 그리고 많은 시각 예술가들이 그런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창작물에도 그 영향이 어느 정도는 반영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도 역시나, 어, 사용하고 있는 도구들 혹은 내가 보고 있는 시각 환경들, 그런 것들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어쩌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림에 그게 녹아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그 과정에서 뭔가 전통적인 회화니까 그거를 별개로 두는 것보다는 동시대에 살고 있는 창작자이므로 그런 환경적인 요소를 반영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사실 가장 힘들었던 건 이제 미술 대학을 다닐 때 내가 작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아주 심각하게 와서 이제 휴학을 했던 적이 있는데, 사실 그때 혼자 여행을 떠나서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오래 가지면서 어떤 결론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기로 하면서 점점 즐거운 요소를 찾게 되고 욕심을 많이 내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뭔가 휩쓸리지 않고 내가 하고자 하는 계획대로 내 페이스에 맞춰서 차근차근 해 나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는 고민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엔티제이. 네. <laughs> 아, 이게 너무 굳어지는데, 이미지가. 근데 제가 아이, 내향은 거의 백 퍼센트로 나오고, 이제 뒤에가 조금씩 바뀌었는데, 어, P였다가 J가 된 거예요. <laughs> 이제 여전히 그 직관적인 것도 제 작업에서도 중요하고, 그러면서도 성격상 계획을 먼저 해보길 원하고, 네, 그러는 것들이 잘 뒤섞여서 이런 이미지가 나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해요.